안녕하세요, 조성우입니다. 현재 객관적인 부동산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어, 부동산 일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명단이라는 거를 다들 가지고 일을 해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집주인들 전화번호인데요. 그 각 동호수별로 그 세입자가 있는지, 집주인이 살고 있는지, 또 세입자가 살고 있다면 그 세입자가 언제 나가는지 그걸 알아야 그 세입자가 나갈 때쯤 전화해서 물건을 받아서 광고를 해서 그 광고를 보고 전화가 오는 임차 손님들에게 집을 보여주고 계약을 체결해서 돈을 받는 게 부동산 일의 기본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명단을 가지고 이제 전화를 쭉 해본단 말이에요. 이게 오늘 전화해본 건데 해봤더니 지금 부동산 상황이 어떠냐면, 어쨌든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그래도 현재 집주인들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를 제일 빨리 아는 건 역시 부동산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, 어쨌든 매매는 일단 거래는 하나도 안 된다. 일단 팔겠다는 사람이랑 사겠다는 사람 가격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가격 차이가 뭐 일, 이억 정도가 아니고요. 거의 가격 차이가 사십억에 나온 물건을 한 삼십삼억에 사겠다 그래요. 한 칠, 팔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거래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, 전세도 딱 두 종류예요. 비싸게 나온 물건은 지금 칠월 달에 나온 매물이 지금 십일월 달이잖아요. 거의 내일 모레 십일월 달인데 오 개월째 그 오 개월째 소화가 안 되고 있어요. 지금도 남아있는 물건들이 있습니다. 칠월 달에 받았던 물건들이, 비싼 물건들은, 나가는 물건들은 아주 싼 물건들만 나가는데, 핵심은 월세는 오른다고 뭐 그러는 분들 계시죠? 아니요, 월세도 빠져요. 명백하게 빠집니다. 한 몇 프로 정도 빠졌냐면 한 구백만 원까지 가던 월세가 칠백오십만 원까지 빠졌어요. 네, 거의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십오 퍼센트는 확실히 빠진 것 같아요. 백오십만 원, 그쵸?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월세도 빠졌고, 월세도 빠졌고, 금리가 올라서 전세만 빠졌다고들 많이 아시는데 월세도 빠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세는 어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십삼억까지 가던 것들이 십육억 오천까지 빠졌어요. 십육억 오천이면 제가 여기 들어온 게 입주장 하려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들어왔거든요. 물론 뭐 여기, 여기 들어온 건 팔월이고, 이제 물론 길 건너에서 이제 소규모 그 공유 오피스 얻어서 한 오월 달부터 제가 부동산을 했는데, 이천이십 년 한 십일월 이때쯤 이천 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앉으시죠. <laughs> 네. 일단 뭐 전세가만 금리가 오르니까 전세가만 떨어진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은데 전세 떨어지지 않고요. 월세도 한 십오 퍼센트 빠지고 있고, 또 전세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부터 장사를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어 팔월, 구월, 한 시월 정도 가격이 십육억대 가격이었어요. 그래서 어 보면은 지금 현재 십육억 오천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는 이천이십 년 한 하반기 가격으로 돌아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그때랑 차이가 있다면 가격이 오를 때는요, 집주인들이 기가 막히게 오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되게 일정해요. 말하자면 분산이 작아요. 그러니까는 십육억, 뭐 십오억 오천, 십육억 삼천, 십육억 사천, 뭐 십육억 오천 이런 식으로 오, 요밀조밀하게 가격들이 몰려있단 말이에요. 근데 하락장에서는 가격의 분산이 커져요. 무슨 얘기냐면 급한 사람은 십육억 오천으로 내리고 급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약간 자존심, 약간 나 아야 이 정도 받아야 돼, 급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막 이십삼억, 지금까지 이십삼억까지 내놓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상승장에서는 가격이 요밀조밀해서 분산이 작다. 하지만 하락장에서는 급매는 싸게 나오고 버티는 사람은 비싸게 계속 가격을 유지하기 때문에 가격의 분산이 크다. 하지만 거래되는 건 역시 가장 저렴한 가격부터 나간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또 하나 특이점은 뭐냐면 이거를 살펴보면 어 말하자면 걷어들여요. 그러니까는 이거, 아, 이 가격에 난 도저히 못하겠어. 나는 지금 이십삼억 받아야 되는데 십육억 오천? 아, 안 돼. 이런 것들은 걷어들여서 꽤 걷어들이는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건이 어, 올해 한 구월달 말까지 이빠이 제일 많이 쌓였었어요. 제일 많이 쌓이다가 지금은 도저히 나 그 가격에는 전세 안 놀래요. 그 가격에 전세 받아봤자 뭐 소용없어요. 또는 그 가격에 월세 받아봤자 내 이자도 못 내요. 이런 분들, 집주인들이 물건을 걷어들이기 때문에 약간 물건이 구월 말에 이빠이 늘어났다가 약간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